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점이유입니다. 여기는 양산 통도사 암자 중 하나인 사명암입니다. 사명암은 사명대사가 모옥을 짓고 모옥은 초가집의 옛말이라고 합니다. 수도하면서 통도사의 금강계단 불사리를 수호한 곳이라고 합니다. 1573년 선조 6년에 사명대사를 헌무한 두 성녀가 암자를 지어 창건하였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조사당을 비롯한 두 동만이 남아 있었으나 그 후 중수, 정축하여 지금의 모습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조사당은 조사도를 봉안해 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사도는 무엇이냐? 불교 종파의 창시자나 명성이 높은 성녀를 그린 초상화를 말한답니다. 스승이었던 성녀를 기리거나 종파와 사찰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목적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조사는 무엇이냐? 한 종파를 세워서 그 종지를 열어 주장한 사람의 존칭이라고 합니다. 그럼 종지는 무엇이냐? 그 종교의 요지나 근본이 되는 중요한 뜻이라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 누각이 두 개 있는데 오른쪽에는 일승대라고 적혀 있고 왼쪽에는 무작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승대는 스님들의 공간이라고 합니다. 일승대의 뜻은 모든 중생이 부처와 함께 성불한다는 석가모니의 교법으로 일체 것이 모두 부처가 된다는 법문에서 따온 듯합니다. 무작정 정자는 동원 스님이 자유롭게 살려면 일을 벌리지 말라는 의미로 지었다고 합니다. 아무 약속도 없이 정한 것도 없이 무작정 찾아올 수 있는 인연이 되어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사명암이 통도사 산내암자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하였다는데 저도 근처에 이런 아름다운 곳을 두고 참 멀리도 헤매고 다닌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드론 갖고 찍어요.
<laughs> 그 정도 안 됩니다.
알려줄까요?
그 드론으로 찍은 거하고 요렇게 우리가 다니면서 찍은 거하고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유튜브세요? 유튜브 아니죠?
감성이. 저 유튜브 하는데 사람이 별로 없어요. 100명 지금.
오, 그럼 맞네.
100명.
나하고 같이 찍으세요.
그래도 좀 잘 찍은 거는 제법 나아요, 그래도.
아,
아,
그 그림이 예뻐요, 이 절이 제가 보니까.
아, 절이 예뻐요, 이 사찰이.
제가 다리가 아파서 암자는 못 간다고 생각했는데 여긴 차가 근처까지 다 오니까 괜찮네요.
네.
스님 괜찮습니다. 얼굴 담아도 되겠죠?
다 안 들어가죠.
괜찮습니다. 제가 인기 유튜브가 아니라서 스타를 못 만들어 드리네.
놀 데가 어딨어.
천천히 마셔. 뭐 그리 급하다고.
놀면 안 돼. 놀 데. 시끄러우면
<laughs>
그리고
<laughs> 여기는 스님들의 요사채라고 합니다. 요사채는 절에 승려들이 거처하는 집이라고 합니다. 저도 요사채는 처음 들어보았습니다. 영각, 사명대사와 혜각스님의 진영이 모셔져 있는데 진영은 주로 얼굴을 그린 그림 혹은 얼굴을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그 그림을 모셔둔 곳이 영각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선생님, 괜찮아, 괜찮아. 스님 여기 계세요?
이스님 여기 계시고 우리는 객인데 지금 쫓겨나는 중이고.
예. 아, 놀러 왔어요?
아, 놀러 왔는데 이거 빨리 쫓아내. 빨리 커피 마시는데 빨리 안 마신다고 후박을 다 하고 지금 쫓겨나는 중이에요 지금.
아, 그렇구나. 나 아니, 스님 한 만나보고 싶었는데 반가웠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전화드릴게. 전화할게.
아.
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80m 앞 우회전입니다.